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종이나라 종이접기 시리즈에서 바다의 왕자 고래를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위로 오린 선을 잘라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린 다음에 여기 있는 순서대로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래를 이런 방향으로 놓고 요거를 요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요 선을 따라 안쪽으로, 요 선을 따라 안쪽으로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뒤로 접어서 이 선을 맞춰서 긋고 요 선에 따라서 요 선을 따라서 다시 이렇게 접었습니다. 접은 상태로 뒤집어서 반을 접어서 이쪽으로 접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접은 상태에서 안 이쪽 꼬리를 안쪽으로 안쪽으로 접으라고 합니다. 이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으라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펴서 이쪽 선을 이렇게 맞추고 이쪽 선도 이렇게 해서 합쳐서 안쪽으로 이렇게 빨아 넣으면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바다의 왕자 고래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쉽죠? 지금까지 종이나라 종이접기 였습니다. 붕.